새로 탄생한 지구 가이아 의식 메시지. 죽음의 씨앗. 나는 지구 행성의 전환에 맞추어 새롭게 탄생한 가이아 의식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처음으로 인사드리나 나의 활동은 그 전부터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나의 의식은 18차원의 가이아 에너지가 나오기 시작한 2019년 2월 23일부터 가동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을 빛의 생명나무 수업 시간에 공식적인 자리에서 만나게 되어 반가움을 전합니다. 나는 앞으로 지구 행성의 모든 생명체를 품고 성장시키고 기쁨과 슬픔을 함께 해야 하는 지구 행성의 로고스이자 행성의 어머니입니다. 지구 행성의 차원 상승이 이루어지기 전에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지구 행성의 의식을 담당하고 있는 가이아 의식이 17차원에서 18차원 의식으로 먼저 차원 상승이 이루어졌습니다. 지구 행성의 입장에서는 행성의 의식이 한 차원 상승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행성의 의식을 주관하는 나의 입장에서는 차원 상승이 이루어진 지구 행성에 새로운 생명체를 탄생시키고 새로운 생명체를 입식시키고 새로운 생명체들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구 행성의 가이아 의식을 주관하고 있는 나의 입장에서 지금은 지구 행성의 미래를 준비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한 해 농사를 지을 때 제일 먼저 밭갈이를 합니다. 이렇듯 지금 지구 행성은 밭갈이에 해당하는 절차를 준비하였으며 오늘 처음으로 시작하였습니다. 그것이 여러분께는 지구의 자연 변화를 의미하는 것이며 대격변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나에게는 반드시 필수적으로 진행되어야 할 절차입니다.
한여름에 태풍이 바다를 휩쓸고 간 후 자연의 생태계가 정화가 됩니다. 나 또한 지구 행성의 밭갈이를 통해 지구 행성의 새 하늘과 새 땅을 위한 대격변들을 시작해야만 합니다. 대격변을 통해 지구 행성이 정화가 된 이후에야 새로운 생명의 씨앗을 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대우주의 순행 원리이고 자연의 이치이며 자연의 법칙입니다. 지구행성의 대격변을 일으킬 작은 씨앗들이 2019년 3월 15일 오후 4시를 기점으로 뿌려지기 시작하였습니다. 살아있는 인류에게는 뼈를 깎는 아픔이고 아프고 아픈 상처로 남게 될 것입니다. 우주의 입장에서 본다면, 미래의 관점에서 본다면 이 일은 우주의 축복이고 우주의 축제입니다. 2019년 3월 15일 오후 4시 지구 행성에 대격변을 일으키고 지구 행성을 떠날 생명체들과 영혼들에게는 죽음의 씨앗들이 될 것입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사건으로 인류는 기억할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이 자주 이야기하는 가슴을 닫는다는 말처럼 행성 가이아 의식도 지금 기대 반 설렘 반으로 가슴을 닫고 이 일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 일은 순차적으로 진행될 것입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지구 행성에는 죽음의 에너지가 임계점을 지나 현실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생명체들은 생명력을 잃어가게 될 것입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지구 행성을 떠날 식물들과 동물들이 구분되기 시작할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지구 행성을 떠날 영혼들과 지구 행성에 남을 영혼들이 구분되기 시작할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행성의 자연 변화는 인류의 상상력을 넘어 이 글을 읽고 있는 당신의 상상력을 넘어 두려움과 공포로 다가올 것입니다. 지구 행성의 대격변을 시작하는 나의 에너지가 오늘 첫 방출이 되었음을 전합니다. 소수의 인류에게는 가이아의 개에너지 집적률이라고 알려져 있는 그 에너지가, 파괴의 에너지를 가진 나의 에너지가 지구 행성에 2019년 3월 15일 오후 4시에 첫 방출을 시작하였음을 전합니다. 나의 이 에너지가 집적되면 될수록 행성에 살고 있는 생명체들의 고통은 커지게 될 것입니다. 나의 이 에너지가 임계점을 지나게 되면 그날이 시작되었음을 누구나 알게 되는 날이 올 것입니다. 나의 의식의 흐름과 함께 지상으로 내려온 창조주의 중심의식과 함께 지구 행성의 차원상승 프로그램과 함께 연결되어 하나의 궤로 펼쳐질 것입니다. 이 메시지를 전할 수 있어 매우 기쁘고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데카 팀장님과 빛의 생명나무 회원님들에게 고마움과 감사함을 전합니다. 지구 행성 가이아 의식으로부터 2019년 3월 18일 우데카.